파란 가을 하늘 아래 고등학생들이 참가한 김포대학교 초청 제1회 전국 청소년 족구대회가 김포대학교 인조잔디 구장에서 열려 전북 오디텍 청소년팀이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이 소식 서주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9월 10일 중고등학생이 참가하는 제1회 전국 청소년 족구대회가 김포대학교 인조잔디구장에서 개최되었습니다. 이날 대회에서는 전북 오디텍 청소년, 논산공고, 울진 청소년 등 원거리 학생들은 물론 경기권과 양곡고, 솔터고, 강화선행 등 총 16개 팀이 참가하는 전국 규모의 대회로 개최되었습니다. 오전에는 대학생 선수들이 시범 경기를 보였습니다.
이런 대회가 이제 저희 운동할 때까지만 해도 이런 대회가 많이 없어서 되게 아쉬웠었는데 이제 이런 대회가 생기면서 이제 청소년도 이제 족구 발전에 좀 기여하는 것 같고 이제.
본 대회는 청소년 족구 발전 및 족구를 통한 건전한 스포츠 활동 도모와 김포시와 김포대 홍보는 물론 김포대 족구클럽 선수 선발도 겸함을 목적으로 진행되었습니다. 제1회 김포대학교 초청 청소년 족구대회는 김포시 족구협회가 주관하고 김포시와 김포시 체육회가 후원하였습니다. 이날 경기 결과는 전북 오디텍 청소년이 우승,
일단 오늘은 8강에서 울진 청소년하고 했을 때 힘들었고요. 그리고 연습은 그냥 애들하고 하루에 3시간, 3시간씩 다 같이 모여서 했고.
논산공고가 준우승, 공동 3위로 부천건우, 울진 청소년이 차지하였으며 성공적인 제1회 대회를 경험 삼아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더욱 성과 있는 대회 개최 및 참여를 약속하고 종료되었습니다. 김포대학 뉴스 서주영입니다.